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Hit 화이트 AS183HWWA는 다각도에서 공기를 정화하는 360도 원형 구조로 실내 어디서든 깨끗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PM1 공센서로 초미세먼지까지 정밀하게 감지하고 정화하며 소음이 적어 밤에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LG 싱크 앱과 연동되어 실내 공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심플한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구매자들은 성능과 가성비에 만족하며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LG 공식 판매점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Hit AS153HWWC는 슬림한 디자인과 360도 필터로 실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합니다. 미세먼지, 바이러스, 세균, 알레르기 물질을 제거하여 신선한 실내 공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용자들은 조용한 소음과 편리한 사용성을 칭찬하며 특히 취침 모드에서 소리가 거의 나지 않아 편리하다고 합니다. 또한 LG의 품질과 기술력을 믿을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스마트 공기청정기 4 프로 AC-M15-SC 60m2는 조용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미세먼지를 빠르게 걸러주는 성능이 뛰어납니다. 10평 정도의 거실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오토 모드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또한 부피가 크지 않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며 모던한 디자인으로 호불호가 없습니다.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배송이 빠르며 서비스가 훌륭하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가습기와 함께 사용할 때는 2.5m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LG전자 퓨리케어 360도 오브제 컬렉션 플러스 공기청정기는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탁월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360도 공기청정 기능을 통해 방 안 구석구석까지 깨끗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또한 오브제 컬렉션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스마트 센서를 통해 실시간으로 공기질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최적의 청정 모드를 설정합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